사진 출처, FAO 식량 가격지수 이미지 챗GPT 생성. 지난달 세계 식량 가격이 전달보다 하락한 것으로 나타났다. 유엔 식량농업기구 FAO가 발표한 1월 식량 가격지수는 124.9로 전달보다 1.6% 하락했다. FAO 식량 가격지수는 2014에서 2016년 평균 가격을 100으로 설정해 변동을 평가하며 곡물, 유지류, 육류, 유제품, 설탕 등 5개 품목군의 가격을 반영한다. 품목별로 보면 설탕과 육류 가격이 크게 하락했다. 설탕 가격 지수는 전달보다 6.8% 떨어졌는데 이는 브라질의 설탕 생산 전망이 좋아지고 인도가 설탕 수출 제한 조치를 해제하면서 공급이 늘어난 영향으로 분석된다. 육류 가격도 전반적으로 하락했으며 특히 양고기는 글로벌 수요 감소로 돼지고기는 일부 국가의 수입 금지 조치로 인해 가격이 내렸다. 반면 곡물과 유제품 가격은 올랐다. 유제품 가격 지수는 2.4% 상승했으며 특히 치즈 수입 수요 증가가 가격 상승을 이끌었다. 곡물 가격은 0.3% 올랐지만 품목별로는 차이를 보였다. 옥수수 가격은 공급 부족으로 상승했으나 밀과 쌀은 소폭 하락했다. 세계 식량 가격은 다양한 요인에 의해 변동한다. 이번 가격 하락의 주요 원인은 공급 증가와 시장 변화다. 브라질과 인도의 설탕 공급 확대, 일부 국가들의 육류 수입 제한 등은 가격 하락을 유도했다. 반면 치즈 수요 증가와 곡물 생산 감소는 일부 품목의 가격을 올리는 요인으로 작용했다. 또한 글로벌 공급망과 주요 생산국의 정책 변화도 식량 가격에 영향을 준다. 예를 들어 주요 수출국의 무역 정책 변화나 기후 문제로 인한 생산량 감소 등이 가격 변동을 초래할 수 있다. 우리 식탁에 미치는 영향은 세계 식량 가격 하락은 소비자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설탕과 육류 가격이 낮아지면 가공식품과 외식비 부담이 줄어들 가능성이 있다. 하지만 곡물과 유제품 가격 상승은 일부 식품의 물가를 높이는 요인이 될 수도 있다. 특히 밀과 쌀 가격은 안정세를 보였지만 옥수수 가격이 오르면서 사료비 부담이 커질 가능성이 있다. 이는 축산업과 가공식품 업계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전문가들은 앞으로도 글로벌 공급망 변화와 주요 생산국의 정책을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다고 강조한다. 향후 기후 변화, 무역 정책 변화 등이 식량 가격에 어떤 영향을 줄지 지속적으로 주목해야 할 것이다.
세계 식량 가격은 공급과 수요에 따라 변동하고 있으며 이번에는 설탕과 육류 가격이 내린 반면 유제품과 곡물 가격은 상승했다. 소비자와 관련 산업은 이러한 변화를 면밀히 분석하고 대응 전략을 마련해야 한다. 앞으로도 국제시장의 흐름을 주시하는 것이 중요할 것이다.